오월 십이일 수요일 윈티비 미주핫뉴스입니다. 전문가 패널에 의하면 더블유에이치오가 팬데믹 확산을 막을 수 있는 여러 기회를 놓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 대한 세계보건기구의 대응을 검토한 독립 전문가 패널은 유엔 보건기구가 신종 발병을 조사하기 위해 해당 국가로부터 접근권 보장을 부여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더 많은 권한을 조사기관에 부여하기 위한 논란이 있는 계획이라고 알렸습니다. 십이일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패널은 관련 국가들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반응이 필요 이상으로 느렸으며 이로 인해 전염병 확산을 억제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국제보건법의 부재와 더블유에이치오의 리더십 부족이 팬데믹에 일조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조지타운 대학의 로렌스 고스틴은 더블유에이치오가 정직성, 투명성 그리고 책임성 있는 역할을 하는 대신 외교적인 인습을 이어가며 중국과 같은 원인 제공 국가들에 적절히 대응하는 데 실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패널은 더블유에이치오 총장의 임기를 중임 가능한 오 년에서 칠 년 단임제로 제한해 더블유에이치오 총장이 장기간 역임 시 발생할 수 있는 정치적 압력을 완화해야 한다고 알렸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더블유에이치오는 중국을 공개적으로 반복해서 치하했으며 중국 관리들이 전염병 정보의 공개를 지체하는 것을 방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의료 캠페인을 주도한 영국 의사 데이비드 톰린슨은 더블유에이치오가 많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공기 중으로 전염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대유행을 증폭시켰다고 비난했습니다. 일례로 더블유에이치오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한된 상황에서 전염되며 지난 유월까지 일반 대중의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콜로니얼 파이프라인에 대한 사이버 공격 이후 동부 해안 지역의 연료 부족이 심해지고 유류비가 폭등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주의 한 주유소에서는 주유하기 위해 기다리던 운전자끼리 격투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나이트데일 지역의 마라톤 주유소에서 사건을 목격한 운전자에 의하면 흰색 차를 탄 여성이 주유를 하기 위해 대기 중인 차량 사이로 끼어들기를 시도했으나 아무도 비켜주지 않아 강제로 끼어들기 시도했고 이에 화가 난 상대 운전자와 여성 사이에 격투가 벌어졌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버지니아주의 랄프 노담 주지사는 십일 일 오후 유류 공급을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 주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오천오백 마일의 콜로니얼 파이프라인 시스템은 매일 일억 갤런 이상의 가솔린, 디젤, 항공유, 난방유 등을 운송하며 뉴욕 메트로 지역 사이의 동부 해안에서 소비되는 연료의 약 사십오 퍼센트를 맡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회사가 사이버 공격으로 오 일째 공급이 중단되고 있자 주민들은 패닉 상태로 휘발유 사재기를 시작했고 휘발유 가격은 칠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치솟았습니다. 콜로니얼 파이프라인 측은 십칠 일까지 상당 부분 시스템을 회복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노동부의 십일 발표에서 사월 미국 경제 회복이 시작되고 에너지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십이 년 내에 가장 빠른 인플레이션 가속화가 관찰됐다고 알렸습니다. 소비자 물가와 주거비를 측정하는 소비자 물가 지수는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했으며 다우존스 설문조사에서 발표된 삼 점 육 퍼센트를 훨씬 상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월별 상승도 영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 예상치인 영 점 이 퍼센트를 많이 앞섰다고 전했습니다. 에이에이에이에 따르면 사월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휘발유 가격은 오월 다시 상승해 이천십사 년 이후 처음으로 갤런당 삼 달러를 넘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인 반도체 수급 문제와 건축 수요 증가로 인한 목재 가격의 급격한 상승도 인플레이션 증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중단 사태로 극히 낮은 인플레이션 지표를 보였기 때문에 향후 몇 달간 인플레이션 지표가 일부 왜곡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또한 이런 이유로 연방준비은행은 인플레이션 수치가 애초 목표로 삼은 이 퍼센트에서 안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 비밀 경호국 유에스 시크릿 서비스의 관리들은 십이일 발표에서 코로나십구 구호 기금을 사기로 착복한 총 이십억 달러를 적발했으며 현재까지 육억 사천만 달러를 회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전염병 발병 이후 비밀 경호국은 칠백이십 건의 경제장애 대출과 급여 보호 프로그램 사기, 육백구십 건의 실업보험금 사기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노동부 검사관 대리인인 레리 터너는 코로나에 대응하기 위해 제공하는 각종 수당 및 혜택은 전례가 없는 수준이며 안타깝게도 이로 인해 이런 정부의 프로그램을 속이려는 사람들의 목표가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텍사스의 한 사기범은 열한 개의 다른 회사 이름을 사용하여 열한 건의 서로 다른 대출 신청을 하며 총 천칠백삼십만 달러를 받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밀경호국장인 제임스 머레이는 코로나 관련 범죄에 총 백이십 건의 체포영장을 발부했으며 코로나 사태가 완화해도 몇 년 이상 지속해서 사기범들을 잡아낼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옥브룩 테라스에 본사를 둔 세라리 베이커리는 제품에 표시되지 않은 땅콩 혼입의 우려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과 사월 일일 사이에 생산된 피칸 파이의 특정 제품들을 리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땅콩에 알러지가 있거나 민감한 사람들이 섭취하면 심각하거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알러지 반응의 위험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lot number를 확인해 해당 제품을 환불 또는 반환해야 한다고 알렸으며 유통업체들은 해당 제품을 회수하고 폐기하도록 지시했습니다. 현재까지 질병에 대한 보고는 없었고 이번 리콜은 공급업체의 원재료 운반 과정에서 땅콩을 운송했던 수용장치에 피칸을 운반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내용은 세라리 프로즌 베이커리의 씨에이 서포트 닷컴 또는 팔공공 삼이삼 칠일일칠로 해당 사항에 대해 회사에 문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언론 발표에 의하면 시카고 경찰국은 예산 외 비용을 사용해 비밀 드론 프로그램을 출범시켰다고 알려졌습니다. 경찰 연구개발 책임자인 캐런 콘웨이가 보낸 이메일에 의하면 현행 법률의 한도에서 운영할 수 있는 파일럿 드론 프로그램이 부서 내 대테러국에 의해 시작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드론 운영 파일럿 교육 시스템을 마련 중이며 프로그램을 활용해 실종자 추적과 범죄 현장 사진 촬영 및 기타 테러 관련 문제에 사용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일리노이 미국 시민 자유연합의 대변인인 에드 욘카는 이메일을 통해 시가 공개적인 감독 및 개인정보 보호 정책 없이 인권 침해적인 기술을 계속 추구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람 에마뉴엘 전 시카고 시장이 경찰이 안면인식 기술이 장착된 드론을 사용하여 시위를 모니터링하기 위한 주의회 입법을 시도, 상하원 모두 통과했으나 실제로 서명되진 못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일리노이주 샴버그시 이사회는 십일 일 십이 에이커의 공간에 시카고 시내의 밀레니엄 파크와 같은 도시 스타일의 공원을 건설할 것이며 기초공사를 위해 백십만 달러를 승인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에 모토롤라 솔루션 캠퍼스를 위해 계획된 이 공원은 완공되면 대형 야외 공연장, 조각 정원 및 겨울 아이스링크와 같은 편의시설 등이 들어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경 및 디자인 기획자에 의하면 십일월 말 첫 번째 단계가 완료될 것으로 예상하며 이번 기초공사 입찰이 승인되면 공원 부지의 표면에 성토공사 및 구역별 기초공사, 기초조경공사에 돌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월 십이일 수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지역 누적 확진 삼천삼백오십오만 팔천구십팔 명, 신규 확진 칠천구백팔십삼 명, 누적 사망 오십구만 칠천백십이 명, 신규 사망자 수는 백육십육 명이며 지금까지 완치된 사람은 이천육백오십육만 사백사 명입니다. 일리노이주 누적 확진 백삼십오만 구천칠백사십팔 명, 신규 확진 천칠백구십오 명, 누적 사망 이만 이천이백팔십오 명, 하루 새 신규 사망자 수는 스물여섯 명을 가리켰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코로나십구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이십사 점 육 방송은 공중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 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는 이이사 이팔삼 팔이공공 번입니다.